2023년 7월 10일 오전 7시 24분입니다. 안녕하세요, 등기입니다. 네, 장 시작 전에 볼만한 이슈들, 쪽집게 이슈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새벽에 딱히 뭔가 주목될 만한 내용이 나온 건 없습니다. 어제 밤을 좀 샜는데, 그래서 저녁에 올렸던 것들을 보거나 주목된 것들을 좀 보려고 합니다. 예, 뭔가 없어요. 지금 어제 올렸던 내용들이 조금 주목이 될 것 같다는 생각들, 그 정도. 몇 가지 추가적인 내용만 전달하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간단하게 좀 봤었던 것들, 리비안에 대한 내용들 이제 전달을 했고요. 알맥과 대원화성, 아모그린텍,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모베이스전자, 에코캡 정도로 일단은 정리를 했거든요. 일단은 그 정도가 제일 일단 볼 수 있는 리비안. 근데 알맥이 제일 주목도가 확실히 높죠, 리비안 쪽에서는. 그리고 카페24가 이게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카페24가 스레드하고 또 연관이 돼 있다고 또 말씀을 주셔가지고 일단은 카페24까지 좀 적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어제 스레드가 확실히 지금 주목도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볼 수밖에 없다는 내용들. 일단 너무 주목도가 높으면 확실히 이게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 볼 수밖에 없죠. 1억 명이 코앞이라는 거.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10일 나토 정상회의에 출국, 폴란드 방문에 전략적 동반자 수립을 한다 라는 내용들이 있었죠. 그래서 방산 폴란드 2차 계약과 국빈 방문 타고 속도 낸다 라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방산 쪽에 조금 더 좋은 이슈가 나왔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현대로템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재건 쪽, 그 다음에 modular 쪽, 원전 쪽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걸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는 큰 이벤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봐야 되지 않을까. 자, 그 다음에 조 바이든의 미국 조지아주 한화 태양광 모듈 착공식. 구체적 방문은 미정이긴 하지만 일단 언급을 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일단은 한화솔루션과 한화솔루션 우 정도, 그 다음에 태양광 쪽도 일단 주목도가 높아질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주요 돌파, 옐런 방중 미중 관계 돌파구가 없었다라는 내용들 좀 있었는데요. 주요 외신들의 얘기로는 중국 방문이 긍정적이긴 하지만 실질적인 광물에 대한 것들은 돌파구를 못 찾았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일단은 희토류를 기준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연, 망간, 흑연, 리튬, 알루미늄, 갈륨, 코발트 전체적으로 다 봐야 된다는 거.
안 볼 수는 없죠. 이 내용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KT 리벨리온 시스템 반도체 수요 연계 사업 대상에 선정이 된다. 아까 위에 있는 애들보다는 약간 조금 애매하긴 하죠. 확실히. 그래서 일단 뭐가 됐든 SV 인베스트먼트가 리벨리온하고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자, 그다음에 모건스탠리 마이크로소프트 시가총액 애플처럼 3조 달러 넘을 것이다. 요것도 좀 있는데 이스트소프트하고 폴라리스 오피스 두 가지만 보면 되겠죠. 그리고 MS 인텔, IBM 삼각경제, 양자 컴퓨터 개발 속도 내는 엑스게이트와 KCS 텔레필드 정도. 그 다음에 IPO 재도전, 요것도 생각보다 괜찮고요. 오상 헬스케어하고 이제 바이오 인기에 이제 코스닥 입성할 것인가 라는 내용들 이제 전달했는데, 오상자이엘도 이제 주목도가 있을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46년 만에 최고가 엘니뇨의 코코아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했다. 한국 가구 정도로만 보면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여권 탑승권 없이 출국된다. 안면인식 스마트 패스 사전 등록, 알체라, 라온시큐어, 멜파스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정의선은 인텔 아일랜드 공장 방문에 대한 내용들이 있었죠. 반도체와 공급망 점검, 슈어소프트테크와 코아시아 텔레시스 정도로 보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LS 일렉과 미 텍사스의 북미 첫 생산기 거점 LS 일렉트릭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현대기아 IRA 보조금 없이도 미 전기차 시장, 성우하이텍과 에코플라스틱, 아진산업, 명신산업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 포스코 퓨처 2030년까지 양극재 1위 연 100만 톤, 포스코 퓨처엠과 포스코 인터내셔널. 지금 보면은 그렇게 거를 게 없거든요. 내용들을 지금 다시 봐더라도 크게 뭔가 거를 게 없다는 생각이 들긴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 내용들이 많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좀 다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 증시가 좋아지면 에코프로가 과연 주목도가 어떻게 될 건지가 굉장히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100만 원이 넘기면은 주목도가 굉장히 높은 상태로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에코프로, 금양, 애경케미칼. 그래서 다이나믹 디자인, 다이나믹 벤처스 주식 처분 결정을 한 거죠. 유상감자. 유상감자는 주식 소각으로도 봐야 됩니다. 그만큼 이제 돈을 지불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60억 원에 처분하겠다라는 내용들이 있겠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오전 추가된 뉴스들 요것들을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탄올선에 대한 내용이 좀 있더라고요. LNG선 주문량 넘었다. 그 다음에 중공업. 그래서 이제 관련주는 HJ 중공업 정도로 그냥 나눠봤고요. 그다음에 전기차 화재를 없앨 배터리 소재를 만들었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고체를 좀 적어봤는데 리튬이온 배터리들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전고체 애들을 조금 적어봤습니다. 얘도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전기차 구동 모터코어 포스코 인터 작년 2배 생산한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창산업과 포스코 인터내셔널 DIC 정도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FDA 승인받은 알츠하이머 레켐비에 대한 내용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각국서 승인 이어질 수도 있다 라는 내용들이 좀 있는데, 그래서 이제 메디프론하고 피플바이오 소룩스 정도. 그 다음에 HBM, 지금 현 시점에서 이제 반도체가 약간 떨어지는 측면이 있긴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뭔가 딱히 없으면 HBM을 전체적으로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딱히 주목할 만한 내용이 없고, 그래서 어제 올렸던 내용들을 주목으로 볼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내용을 전달했던 요거 내용들까지 그냥 전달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침 일찍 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이제 장 시작하는데요. 일단 한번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정들 한 가지 이제 일정 영상들은 아닙니다. 이거 뭐 일정 영상은 이제 멤버십에서만 아닙니다. 이거는 뭐 나중에 <laughs> 그냥 전달할게요. 네. 일단 아무튼 이제 이렇게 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